노안 백내장 수술할 때는 정확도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근데 레이저란 장비가 들어가서 백내장 수술할 때 결정적으로 중요한 게 씨씨씨라는 게 있어요. 그 씨씨씨를 정확한 센터링을 영 점 일 밀리미터 오차도 없이 정확하게 해내는 레이저 장비를 도움을 받으면 그 결과는 훨씬 더 정확하고 안전하게 되는 거죠. 안녕하십니까. 서울 밝은세상안과 이종호 원장입니다.
새로운 장비는 무조건 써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잖아요. 레이저 백내장 장비가 처음 나왔을 때도 처음 써보신 거예요?
그럼 모든 분야가 다 마찬가지죠. 모든 산업 분야 항상 기술적 발전은 계속 이어져 왔거든요. 특히 첨단 과학기술이 바로 적용되는 게 안과학이거든요. 저는 이제 새로운 장비, 새로운 도구 그런 게 오면 좀 빨리 사용하고 기술을 습득하고자 하는 욕구가 큰 그런 스타일이죠.
약간 새로운 장비를 사용한다고 하면 약간 겁도 나고 좀 조심스럽고 약간 그렇게 저는 생각이 좀 드는데,
충분히 그렇죠. 사람은 누구나 새로운 걸 할 때는 다 긴장되고 또 그만한 노력이 필요하니까 부담스러운 일인데, 새로운 장비는 그만한 노력 대비 항상 좋은 결과, 성과를 낼 수 있다는 게 몸에 이제 있다 보니 오히려 새로운 장비, 새로운 기술이 나오면 더 호기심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달려가는 그런 스타일이 되어버렸어요.
레이저 장비가 들어오기 전과 레이저 장비가 들어온 후 수술의 비교를 조금 해보자면,
이 백내장 수술은 수십 년 전부터 초음파 융화 흡입술이라는 그런 기술로 거의 대부분 수술을 해왔어요. 또 그런 기술을 통해서 수술 결과도 어느 정도 만족스럽게 다 해왔고요. 그런데 우리가 라식 수술을 할 때 쓰던 그 레이저를 백내장에 적용하는 방식이 그때 시작됐어요. 레이저 장비가 없는 단순 초음파 융화 흡입술만 해도 백내장 수술을 충분히 할 수는 있어요. 그러나 할 수 있다는 것과 더 정확하고 안전하게 좋은 결과를 더 낸다는 것은 의미가 좀 다르겠죠. 레이저를 사용해서 하는 수술로 백내장 수술을 끝까지 해낸다. 결과적인 요소에서는 신속, 정확, 안전하게 수술의 결과도 훨씬 더 좋죠. 그런데 이제 여기 하나 단점이 굳이 있다면 비용이 좀 더 부담이 되죠. 레이저 장비 자체가 워낙 고가 장비고요. 그거 한번 사용할 때마다 사용되는 비용이 꽤 많거든요.
수술 결과를 조금 비교해봤을 때 이야기를 좀 해주신다면?
일반 단초점일 때는 조금 그 차이성이 좀 떨어져요. 근데 우리가 요즘 거의 대부분 멀리, 중간, 가까이 보는 다초점 백내장, 그러니까 노안까지 해결하는 노안 백내장 수술할 때는 정확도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근데 레이저란 장비가 들어가서 백내장 수술할 때 결정적으로 중요한 게 씨씨씨라는 게 있어요. 그 씨씨씨를 정확한 센터링을 영 점 일 밀리미터 오차도 없이 정확하게 해내는 레이저 장비를 도움을 받으면 그 결과는 훨씬 더 정확하고 안전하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수술이 좀 더 고도화되는 다초점 수술로 가면 갈수록 레이저 백내장 수술의 효용성은 더 극대화된다고 볼 수 있죠.
정말 심한 백내장 환자분들이 좀 있잖아요.
근데 그건 정말 수술이 많이 어려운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.
경한 백내장이든 중등도든 심한 백내장이든 그거는 똑같은 입장이에요. 그거는 초음파만 단순히 하는 것하고 초음파 플러스 레이저를 같이 하는 것은 레이저 장비가 갖고 있는 그 정교함 그리고 안정성을 도와주는 거거든요. 백내장 심하든 심하지 않든 관계없이 무조건 도움이 되는 거죠.
초음파만 했을 때 생겨날 수 있는 뭐 부작용이나 뭐 그런 게 조금 있을까요?
부작용이라기보다는 다초점 백내장 같이 아주 정교하고 센터링이나 난시 교정이나 이런 게 잘 잡혀야만 되는 그 수술들이 있어요. 그런 쪽은 아무래도 정확도에서 조금 떨어지니까 레이저 백내장 수술보다는 좀 어, 유리하다고 할 수는 없죠. 시력도 똑똑한 시력이지만 시력의 질도 있거든요. 이 다초점 백내장 수술도 같은 일 점 영이라도 시력의 질이 좀 더 좋아요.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오 퍼센트, 십 퍼센트라도 더 좋게 만들기 위한 노력의 일환으로 레이저라는 고가의 장비를 사용해서 같이 수술한다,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앞으로 레이저 백내장 수술은 전망이 좀 어떻게 될까요?
우리 사회 전체가 비용과 관계없이 더 나은 결과, 더 안전한 백내장 수술의 결과를 원하는 사회로 진입하면 당연히 레이저의 도움을 받는 레이저 백내장 수술 쪽으로 진화하고 발전할 거예요. 근데 이제 비용적으로 좀 한계를 느끼고 부담을 느끼게 되면 그게 진화되고 발전하는 속도는 조금 더디지겠죠. 근데 결국은 가장 의료는 더 나은 결과, 더 안전한 결과를 원하는 게 의료가 그렇게 발전했거든요. 그런 맥락에서 보면 앞으로 사회가 발전하고 여유가 있으면 결국은 레이저 백내장 수술로 간다고 봐야죠.